오늘 본문 말씀은 간음과 연결하여서 이혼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느 때든지 이혼 증서만 써주면은 이혼이 가능하다, 그렇게 잘못되게 가르쳐 주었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대한 오해인데요. 기록하기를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그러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으로 내보낼 것이요. 이렇게 기록된 율법의 말씀 가운데 수치되는 일이라고 하면은 간음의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그 부분을 빼고서 아무 때나 이혼 증서를 써주면은 아내를 버려도 된다, 이렇게 잘못된 가르침을 주었었던 거죠. 그러나 율법의 원래 의도는 한 몸 된 부부는 나뉠 수 없다라고 가르쳐, 가르치십니다. 물론 <clears throat> 한 몸 된 것이 나뉘는 경우들이 있어요. 성경적으로 결혼이 해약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한 네 가지 경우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남편이나 아내 중에 먼저 죽으면 그러면은 부부로서의 그 계약이 끝이 납니다. 로마서 칠 장 이 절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이렇게 부부간에 한 사람이 먼저 죽게 되면은 부부의 계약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해약이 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신앙을 지키는 것 때문에, 믿음 때문에 쫓겨나는 경우, 그러면은 또 이혼이 가능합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십오 절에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신앙을 버리면은 함께 살거니와 그렇지 않으면은 이혼하자, 이렇게 강제할 경우 그러면 그렇게 하라라는 거예요. 뭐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신앙을 포기하기까지 그 결혼을 그렇게 붙잡아야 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그 신앙 때문에 이혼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러나 절대 그게 권장하는 사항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세 번째로 전쟁 등 불가항력적인 상황으로 인하여서 이별하고 다시 만날 수 없을 그런 경우, 그런 경우는 또 부부의 계약이 취소되고 또 재혼도 가능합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유다 나라가 바벨론으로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나라가 망하고 이방 나라로 그렇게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는 그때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너희 그곳에 가가지고 전원도 만들고 집도 만들고 또 아내도 취하고 자녀를 생산하여서 번성하라, 그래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전쟁 또는 불가항력적인 경우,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별하거나 그래서 다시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이 되면은 그러면은 부부로서의 그 계약이 자동적으로 끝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음행의 죄를 범한 경우 이혼이 가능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음행의 이유가 없이는 아내를 버릴 수 없습니다. 음행은 이혼의 사유가 될 수가 있어요. 이혼의 사유가 될 수 있지만 이것도 결코 어, 그렇게 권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말씀의 의도를 바르게 좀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음행했으니 이혼해라 이런 의중이 아니고요. 음행하면은 결혼의 관계가 깨진다. 그러니 음행하지 말아라. 이것을 지금 강조해 주는 경고인 겁니다. 이혼은 결혼을 파하는 행위예요. 결혼이 실패하는 겁니다. 결혼이 깨지는 가장 큰 사유가 간음 때문인 거죠. 이 간음의 죄, 죄 때문에 가정이 깨지는 겁니다. 마귀의 역사인 거예요. 결혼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제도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먼저 만드시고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여서 하와를 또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 둘을 결혼을 통하여서 한 몸 되게 하시죠. 그때에 하와를 아담에게 붙일 때에 돕는 배필로서 그렇게 붙여 주십니다. 그래서 돕는 배필, 돕는 자라는 이 단어를 영어로 보니까 헬퍼라는 단어로 씁니다. help, 돕다, 헬퍼, 돕는 자, 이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가 성경에서 성령님을 가리킬 때 사용을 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여기서 보혜사가 바로 헬퍼, 성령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도 보혜사, 도우시는 분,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보혜사, 도우시는 분, 바로 성령님을 말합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헬퍼이세요. 또한 돕는 자, 헬퍼는 성령 충만한 사람을 가리킬 때에도 사용이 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이 절에 보니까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천거하노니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 돕는 자가 되었음이니라. 겐그레 교회에 성령 충만했었던 여집사 바울을 복음의 일들을 위하여서 힘있게 돕는 자 되었었던 이 여집사 뵈뵈를 지금 로마 교회에 천거하면서 그를 소개할 때에 보호자, 돕는 자, 헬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도우시는 성령님, 그분으로 충만한 자 역시 돕는 자, 헬퍼로 지칭이 돼요. 자, 하나님께서 하와를 돕는 자, 헬퍼의 이름으로 아담에게 붙여주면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신 겁니다. 아내를 남편에게 돕는 자, 헬퍼로 붙여주시는 거예요. 돕는 자로서, 헬퍼로서 아내는 성령님과 같이 거룩한 존재인 거고, 또 돕는 자로서, 헬퍼로서 아내는 남편을 거룩하도록 돕는 자인 거예요. 남편을 거룩하도록 돕는 것, 이것이 <clears throat> 아내의 역할이고 사명인 겁니다. 그게 아내예요. 그게 결혼인 겁니다. 남편은요? 남편은 뭐 하는, 뭐 하는 사람일까요? 남편의 사명, 역할은 뭘까요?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해요. 아내를 사랑하되 말씀으로 가르쳐서 거룩하도록 돕는 자가 남편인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에 남편들을 향해서 명령하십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기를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남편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아내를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하도록 돕는 거예요. 그것이 남편입니다. 그것이 남편의 역할이고 사명인 거예요. 그게 결혼인 거예요. 아내도 돕는 자로서 남편을 거룩하도록 돕고 남편도 아내를 거룩하도록 돕는 것. 이게 부부의 각각의 사명이고 이게 결혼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결혼을 제정하실 때 거룩을 위하여서 그렇게 남자와 여자를, 남편과 아내를 한 몸이 되게 하신 겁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여기서 한 몸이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하나됨을 말합니다. 어떤 잘못된 사람들은 육적인 부부, 육적인 부부와 영적인 부부를 나누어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지금 집에 결혼한 남편이 있는데 근데 하는 말이 나의 영적인 남편은 뭐 어디 신령한 기도원의 원장님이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큰일 날 소리입니다. 아주 잘못된 거예요. 또 아내 아닌 사람, 남편 아닌 사람과 육적인 연합을 해놓고는, 그런 간음을 해놓고는 하는 말이 나는 정신적으로는 영적으로는 뭐 당신만 사랑해. 거짓말이죠. 잘못된 겁니다. 쓰레기입니다. 아주 나쁜 거예요. 부부는 결혼을 통해서 한 몸이 됩니다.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하나인 거예요. 그런데 마귀라는 놈은 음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이 관계를 더럽히고 깨뜨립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베풀어야 할 그 가정을 저주 남기면서 그렇게 무너뜨리는 거죠. 음행의 사유는 우리 가정을 갖다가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혼의 사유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음행의 이유로 가정이 깨지고 저주가 남을 수 있으니 음행을 피하라라는 것이 말씀의 의중인 거죠. 부부가 서로 거룩하도록 돕는 자가 되셔야만 하는 겁니다. 남편도 아내가 거룩하도록 말씀으로 가르쳐 거룩하도록 도우셔야 되고, 아내도 남편을 위해서 거룩하도록 돕는 자가 되셔야 돼요.
어떻게 거룩할 수 있을까요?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기도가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을 먼저 거룩하게 하고 또 부부간에 서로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도록 도우셔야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한 몸으로 존중히 여기면서 그렇게 희생적으로 사랑하고 존중히 사랑하고 그렇게 뜨겁게 서로 사랑하면서 그렇게 사명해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